하나님의 엄중하신손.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고난을 겪는 사람들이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절망하기 때문입니다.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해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사방이 꽉 막혔다 하더라도 하늘이 열려 있음을 기억한다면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큰 고난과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두 차례에 걸친 전쟁에서 완전히 패배하였기 때문입니다. 두 차례의 전쟁으로 인해서 삼만 사천 명이 전사하였습니다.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도 전사하였고 그들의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도 생명을 잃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이방인인 블레셋의 손에 빼앗겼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이 자신들을 떠나셨다라고 생각했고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반면에 블레셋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을 뿐 아니라 자신들의 신인 다곤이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을 무찔렀다고 착각하며 승리에 도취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신인 다곤의 신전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풍요와 폭풍의 신인 다곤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착각했으나 정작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다곤이나 블레셋 사람들은 큰 심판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같은 사실을 하나님의 엄중하신 손이 심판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엄중하신 손은 삼 절과 같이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엎드려 절하도록 하셨습니다. 또 사 절과 같이 머리와 손목이 끊어져 몸통만 남게 하셨습니다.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다곤 신이 하나님을 이긴 줄 알았는데 정작 다곤의 신전에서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신상의 손은 능력을 나타낸다라고 생각했는데 손목이 끊어졌다는 것은 무능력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낱 우상은 무능력한 것이요 무가치한 나무나 돌에 불과한 것입니다.
다곤 우상이 부러진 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머무르는 블레셋 사람들의 도시들은 모두 독한 독종이 생겨났습니다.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멘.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모두 고통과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지 못하며 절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분명히 이스라엘과의 싸움에서 완전히 승리했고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아 왔는데 정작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블레셋의 신인 다곤이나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꼼짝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십일 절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아멘. 엄중한 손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성경에 카브다 메오드 야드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다곤 우상이든 블레셋 사람이든 무겁게 눌러서 숨도 못 쉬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의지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은 무기력했지만 이스라엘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위대하신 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라도 절망만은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절망할 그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엄중한 손을 붙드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고난과 절망 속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엄중하신 손, 능력의 손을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며 문제가 닥쳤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엄중하신 손, 능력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문제들로부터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능력의 팔을 붙들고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감으로 우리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중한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놓지 않게 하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 헌신하는 종들을 기억해 주소서. 환우와 어르신들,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복음 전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